그 여덟 명의 형사들이 갑작스럽게 들이닥쳐서 예, 뭐 하나 건지겠다고 정말 샅샅이 뒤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참으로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당하고 그 어제 철도노조에 이어서 이런 저희 청년회까지 이런 일을 당하는 거 보니까 아 정말 지금 이 정권이 종북으로 몰아세워서 모든 걸 다 쓸어버리려고 하는구나라는 예, 그런 공포감마저 들었습니다.
저희 소풍이 육일오 공동선언, 육일오 공동선언 실현을 위한 대중적인 모임입니다. 그래서 육일오 공동선언 실현을 위해서 우리 청년 학생들이 어떠한 일을 할 수 있을까 서로 고, 고민하고 여러 가지 토-, 토론도 하고 대중적인, 대중적인 활동들을 벌이는 그런 단체입니다. 십 년 가까운 활동 속에서 전혀 어떤 문제도 없었고요. 저희가 무슨 이상한 조직도 아니고 대중적인 행사들로 해서 많은 지지를 받고 그렇게 행동을 해, 그런 활동을 해왔었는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저도 출근하는 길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회원들이 잡혀가고 있다고.
출범한 지 두 달 만에 식물 정권, 위기 정권이 된 박근혜 정부가 정말 이렇게 바른 말하는 단체들, 민주주의 운동하는 단체들, 노동조합 운동하는 단체들, 청년 단체들 들쑤시고 압수수색해서 바른 말하는 입 막고 자기 정권의 위기를 탈출하려는 시도가 아니냐라는 우려 섞인 지금 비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자신이 부족해서 지금 정권이 이, 이 지경이 된 상황을 왜 멀쩡한, 왜 정당하게 자주적으로 대중적으로 활동하는 노동운동 단체, 우리 청년들에게 들씌우려 하는 것입니까?
정당한 청년활동 탄압하는 박근혜 정부 규탄한다. 소풍은 죄가 없다. 이적단체 조작 중단하라. 반민주 반통일학법 국가보안법 철폐하라.